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아, 다 덤벼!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명령을 내리시죠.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연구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대장님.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예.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연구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SCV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전진 앞으로. 이동. 이동. 기꺼이.
SCV 준비 완료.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예, 대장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좋아, 다 덤벼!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다 담벼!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어와, 다 담벼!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좋아, 다 담벼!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기꺼이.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기꺼이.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부속 건물 완성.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 다 담벼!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끝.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목표 설정.
작업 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업 끝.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이동.
작업 끝. 예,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명령 확인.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작전 준비 완료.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어와, 바탕뼈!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예.
갑니다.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갑니다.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네, 갑니다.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예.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작업 끝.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어와, 바탕뼈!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계획
명령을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으십니까?
내려주십시오.
수신 완료. 골리앗 가도.
문제 없습니다.